선생님, 여기 계셨네요. 한참 찾았어요. 일전에 뵀었는데 잊어버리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선생님에게 옥천 이지당에 대해서 안내해드릴 충청북도 문화재연구원 나옥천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옥천 이지당은 조선시대 서당이에요. 서당은 마을에서 교육을 담당하던 곳이었는데 여기는 각신마을에 있어서 각신서당이라고 했어요. 중봉 조헌도 여기서 경치를 구경하기도 하고 제자들을 가르쳤다고 해요. 각신서당은 조헌의 행적을 쫓아서 김만균이 1600년대에 다시 세웠는데 그때 이름을 이지당으로 바꿨다고 해요. 아, 그건 송시열이 중봉 조헌의 좋은 행적을 본받고자 시전에 나오는 고산항지, 경행행지에서 끝에 두 지자를 따서 다시 그렇게 지었다고 해요. 저기 보이는 현판도 송시열이 직접 썼어요. 이지당은 정면 6칸, 측면 1칸의 목조 기와집이에요. 자연석 기단 위에 다듬지 않은 주춧돌을 놓고 그 위에 기둥을 세우고 있어요. 몸체는 네모 기둥을 사용했고 동익랑은 앞면만 둥근 기둥이에요. 서익랑은 전체적으로 둥근 기둥이에요. 지붕은 몸체와 동익랑은 맞배지붕, 서익랑은 팔짝지붕이에요. 이지당의 평면 구성을 보면 몸체는 서쪽부터 두 칸의 방, 세 칸의 대청마루, 그리고 한 칸의 방을 두고 있어요. 몸체를 중심으로 동쪽에는 정면 한 칸, 측면 두 칸과 서쪽에는 정면 한 칸, 측면 세 칸의 익랑이 있어요. 평소에는 이지당의 훼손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마루에만 앉을 수 있고 익랑에 올라가거나 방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오늘은 특별히 선생님을 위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한번 잘 살펴봐 주세요. 방 사이의 문을 열면 이렇게 하나의 공간이 돼요. 이 위로 올라가면 방이 하나 있어요. 이 방에서 보는 풍경이 아주 멋져요. 양쪽에 누각이 붙어있는 이런 형태는 보통 서당에서는 쉽게 볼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지당은 서당 건물 중에 최초로 보물로 지정될 수 있었어요. 이지당은 뒤쪽에는 산을 두고 앞쪽에는 서화천 물줄기가 흐르는 곳에 있어요. 네, 맞아요. 잠시만 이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허물어져 가던 이지당을 옥각리에 사는 내 문중이 재건을 해서 현재에 이르고 있어요. 네, 맞아요. 저희처럼 문화유산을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생님처럼 문화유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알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이 필요해요. 알려고 할 때 비로소 가치가 지켜지는 것이니까요.